광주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광주시가 경기도에 제출한 광주역세권 도시개발사업 실시계획 인가 신청안이 경기도 공동위원회 자문 결과 조건부로 통과되었기 때문인데요. 자세한 소식을 임하나 기자가 전합니다.
논밭 사이로 뼈대가 드러난 채 서 있는 비닐하우스들이 눈에 띕니다. 잡초들이 무성하게 자란 이곳의 모습과 건너편에 모여있는 빌라촌의 모습이 대비됩니다. 경기광주역 부근의 이 지역은 광주역세권 도시개발사업 구역으로서 새로운 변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성남 여주간 복선전철인 경강선이 작년 구월에 개통을 하였습니다. 광주역 주변, 주변의 계획적 체계적인 개발이 필요한 사항이었으며 광주시의 자족 기능과 신규 도시개발 기능 강화를 위하여 광주역 도시개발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착공 계획에 있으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부지가 전부 다 광주 역세권 부지, 부지고요.
광주역세권 도시개발사업은 광주시와 경기도시공사, 광주도시관리공사가 공동으로 시행하는
이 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광주 역세권이 이 축을
개통하면서 지금 설명을 들으니까 여기가 엄청 알짜배기.
공영개발사업으로 광주시의 역점 사업입니다.
직전까지가 저희가 광주 역세권 부지
총 면적은 사십구만 오천칠백사십칠 제곱미터로 주거단지와 더불어 상업, 산업시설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언급을 하지 말고
주거단지 내 아파트 용지에는 분양아파트, 따복하우스를 비롯한 임대아파트가 들어서 주거 안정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더라도 저거 여기가 지금 사고가 해가지고
또 상업 및 산업시설 용지가 들어서면 편의시설은 물론 일자리 수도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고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도시계획을 좀 이천십오 년도에 광주역세권 개발계획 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을 수립하였으며 그 이후 교통, 환경, 사전재해 등 모든 영향평가를 완료하여 지난 구월 이십오일 경기도에 실시계획 인가를 신청하였습니다.
경기도 공동위원회 자문이 조건부로 통과되며 도시개발 사업 진행은 마무리에 접어들었습니다. 앞으로 수도권 정비위원회 심의를 거쳐 경기도에서 실시계획을 최종 승인하면 연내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광주시정뉴스 임하나입니다.